야, 티주아니, 어, 티주아니, 어, 야, 진짜 티주아니, 어? 야, 오, 야, 야, 카드 떴다. 야, 카드부터 보자. 쉬. 자, 여러분들 아마 이제 트레일러에서 공개했던 것처럼 그 나르가 좀 뜰 것 같은데 그전 나르 관련된 카드가 좀 뜬 것 같아요. 자, 사코 밴들, 꼬마 익룡, 라운드 종료. 내가 이 라운드에 적 넥서스에 피해를 입혔으면 이 유닛이 공포 유닛으로, 공포 익룡 유닛으로 변신합니다. 네, 이거는 뭐 앞서서 나온 프렐요드 친구랑 이제 똑같은 메커니즘 친구인데, 라운드 시작 적 넥서스에 피해를 일 입힙니다. 야, 스탯은 존나 든든하기는 한데, 아, 티주아니? <laughs> 야, 티주아니, 어, 티주아니, 어, 야, 진짜 티주아니, 어? 어, 야, 이거, 이거 티주아니 할만하다. 괜찮긴 하네요. 네. 아, 뭘 또 주아니야! 가주아니라고 해줘. 아, 근데, 아, 나는 이 변신 메커니즘 뭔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개인적으로. 아, 그냥 사코 사삼은 쓰기 싫거든. 그러니까 가끔 이게 변신 안 하고 그냥 막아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거든. 그러면 그냥 사코 사삼 쓰는 거야. 그럴, 그런 경우의 수가 좀 싫게 돼. 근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거 공포익룡으로 당한다? 그러면은 기분 존나 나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쓰기는 막 그렇게 절절하게 시-, 좋진 않은데 상대방한테 당하면 기분 나쁜 그런 카드인 느낌이랄까? 뭐 저, 저는, 저는 그래요. 네. <clears throat> 뽑으면 너도 써라. <laughs> 자, 다음 점박이 두꺼비 라운드. 이것도 뭐 변신한대요. 똑같네요. 오코 사오 뭐 스탯 나쁘지 않고 뒤에 나르 있다 여기. 자, 거대한 심술 두꺼비. 야, 이거 거의 나루토 두꺼비 아니냐? 오코 육칠 변신하면 모든 적 유닛에게, 모든 적 유닛이에요. 모든 유닛 말고 피해를 일 입힙니다. 이거 불통 또 존나 쏘겠네. 팍 불통. 아, 이번에 근데 스탯들이 대부분 존나 국밥이긴 하네요, 여러분들. 아, 이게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나르도 변신 느낌일 것 같기는 하거든요. 뭐 아무튼 여러분들 얘도 스탯 자체는 준수하고 능력도 나쁘지는 않은데 오코여서 사실 잘 모르겠어요. 자, 이코 조그마한 도마뱀. 야, 이 정도 나왔으면 내가 봤을 때 나르 레벨 조건 변신이다 이건. 자, 이코 삼사. 얘는 그냥 능력 없는 깡 용암 도마뱀이에요. 이거 이거 나르가 만약에 변신 카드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 얘, 얘는 그러면 쓸 것 같고, 그거 아니면은 안 쓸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나르가 변신이 진짜 레벨업 조건이면은 그냥 스택 채우용으로 쓰고, 그거 아니면은 굳이 안 쓸 것 같아. 이코, 그러니까 이, 차, 이, 이여야 되는데, 그거 아니어가지고 굳이 안 쓸 것 같아요. 굳이. 이 일은 방어할 수도 없어, 이게. 그러니까 좀 쓰기가 애매해, 변신 안 하면. 안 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굳이 쓰진 않을 것 같아. 썩 좀 애매한 느낌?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 꺼내놓고 언젠가 넥서스 한번 때리면은 변신하는 거는 맞아요. 자, 마지막 여러분들 나코탁 족장. 나르 뭐 족장님인가봐요. 아군이 변신하면 해당 아군의 체력을 완전히 회복시키고 풀로. 야, 이건 좋은데? <laughs> 야, 이거 너무 좋은데? 그러면은 되게 방어할 때 그냥 막 갖다 막아도 되거든요, 이거? 야, 씨, 야, 그러면 stat value가 미쳤는데. 아, 가래는 왜 가붕이냐고. 여러분, 이거 딱 그 프렐류드 애들이랑 딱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기는 해요, 그거. 그치, 변신만 하면은 교환비 미쳤죠, 진짜. 정보, 시간선 쓰고 유닛 내는 것도 변신이다. 야, 이거 시간선 나코탁 가자. <laughs> 야, 시간선, 야, 정신 나간 달팽이 어딨어? 빨리 걔 복귀하라 그래. 오, 얘, 님들 얘네도 뭐 종족이야 혹시? 아, 고대요들. 이거는 좀 뭔가 애니 캐릭터처럼 생겼다. 만화, 만화 캐릭터? 약간. 아, 나르가 아니었구나. 그 고대 뭔데 이거 두꺼비 잡으려고 뭐 하나 보네. 여기 다 고대요들 뭐 그, 얘, 얘가 나르야 혹시? 그냥 이 족장인가? 밑에 얘? 나코탁? 나코탁인가? 나코탁이? 아, 나코탁인 것 같다. 어. 자, 저 두꺼비가 꼴 받으면은 이렇게 변합니다. 어, 너 좆됐죠? <laughs> 괴롭히다가 좆돼버렸죠. 어, 아, 아니면은 얘가 변신시킨 건가? 뭔가 설정상으로는? 주, 아, 맞네. 그런 애보네. 나 이거 칼인 줄 알았는데 요술마법봉 같은 걸로 뭔가 헷가닥 하니까 얘가 이렇게 변신해 한, 한 건가 보네. 예, 지팡이 부서져 버리죠. 음, 이건 뭐 먹이는 거냐? 고추 같은 거구나. 뭐 고추 같은 거 존나 불태우고 있네. 또 진화. <laughs> 아, 얘는 그 뭔가 저거를 먹으면, 먹어서 이걸 먹어가지고 이제 변신해가지고 요지랄 나는 건가 보네. 어, 그리고 불닭 먹고 지금 파이어하고 있네요. 존나 커져버렸네. 어, 아까 그 두꺼 뭔가 왜 이렇게 좀 시, 계속 실험하는 듯한 느낌이냐? 그래서 선생님 나르는요? 나르 어딨어요? 두근두근. 아! 야, 이러면 토큰은 없어. 이러면
We are free to decide. We will love and let love. We are free to believe. We.